어디서나 자유롭고 스마트하고 빠르게 오직 크리에이터를 위한 노트북. 에이수스 2025 프로아트 P16 라이젠 AI 300 시리즈 지포스 RTX 5060 모델을 소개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강력한 퍼포먼스를 제공하는 프로아트 P16은 이동형 스튜디오에 가까운 작업 환경을 구현합니다. 최대 AMD 라이젠 AI 9 HX 370 프로세서와 엔비디아 지포스 RTX 5070 노트북 GPU를 탑재해 고난도의 전문 작업도 부담 없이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효율적인 발열 관리를 위한 고성능 쿨링 시스템을 적용해 장시간 작업 중에도 안정적으로 최고 수준의 성능을 유지합니다. 또한 초고속 메모리와 SSD를 통해 대용량 파일을 빠르게 읽고 쓸 수 있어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모든 프로젝트를 완성도 높은 결과물로 완성할 수 있습니다. 선명하고 생생한 비주얼로 창작의 몰입도를 높여줍니다. 에이수스 루미나 OLED 터치스크린을 탑재한 프로아트 P16은 직관적인 조작을 통해 무한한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스타일러스 터치 펜을 지원하는 4K OLED 터치스크린은 풍부한 색 표현과 또렷한 디테일로 작업 결과물의 완성도를 한층 끌어올립니다. 또한 시력 보호 기능과 환경에 따라 화면을 자동으로 조정하는 적응형 디스플레이를 적용해 어떤 장소에서도 편안하고 안정적인 시각 환경을 제공하며 사용자의 아이디어를 그대로 구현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입증된 내구성을 바탕으로 프로아트는 극한의 사용 환경까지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장기적인 수명과 지속 가능성을 확보해 언제나 안심하고 작업은 물론 여행이나 휴식 중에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겨울 스포츠 환경에서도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영하 32도의 혹한과 15,000피트에 달하는 고고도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동작을 유지해 눈 덮인 알프스나 스키 리조트와 같은 극한의 장소에서도 생산성을 끊김없이 이어갈 수 있습니다. 새로운 로고. 새롭게 적용된 프로아트 로고는 부드럽고 둥근 엠블럼 형태로 디자인되어 깔끔하고 세련된 외관을 향한 에이수스의 철학을 담아냈습니다. 절제된 디자인 속에서 브랜드의 정체성과 프리미엄 감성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스텔스 힌지. 프로아트 P16의 스텔스 힌지 디자인은 향상된 내구성과 안정성을 제공하며 효율적인 공기 흐름을 통해 고급 쿨링 성능까지 지원합니다. 디자인과 기능을 모두 만족시키는 구조로 사용 전반에서 한층 더 완성도 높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나노 블랙. 에이수스의 정교한 아노다이징 공정은 빛 반사를 최소화하는 나노 미세 다공성 구조를 구현합니다. 그 결과 어떤 조명 환경에서도 일관되게 유지되는 매끄러운 울트라 블랙 외관으로 고급스러움과 집중감을 동시에 완성합니다.
프로의 미적 감각. 전문가용 사진 장비의 정밀함에서 영감을 받은 프로아트 P16의 프레임은 전문가용 카메라 디자인을 연상시키는 수직 스트라이프 패턴을 적용했습니다. 강인함과 전문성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진 디자인으로 크리에이터의 감각과 정체성을 그대로 투영합니다. 얼룩 방지 마감. 나노 블랙 코팅의 활성실란 수지와 불소 개질 그룹을 결합해 지문, 자국, 얼룩이 쉽게 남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오랜 사용에도 노트북은 항상 깔끔한 외관을 유지하며 작업 환경의 완성도를 한층 더 높여줍니다. 언제나 시원하고 조용한 작업 환경. 프로아트 P16은 언제 어디서든 조용하고 안정적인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소음 걱정 없이 집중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창작의 흐름을 끊지 않습니다. 프로아트 P16에 적용된 ambient cooling 기술은 소음을 최소화하면서도 최고의 성능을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Tri-fan 구조와 스텔스 배기구 디자인이 내부 열을 효율적으로 배출하고 liquid metal cooling 적용으로 발열 제어 성능을 한층 더 강화했습니다. 이를 통해 고부하 작업에서도 시원하고 조용한 퍼포먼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